안녕하세요. 보물창고 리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알리에서 구입한 두 개의 신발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낚시 가려고 이 신발을 검색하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개가 가장 많이 검색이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두 개 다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, 이 오른쪽에 있는 이 그 모래 색깔 이 운동화가 25달러 전후에 판매되고 있고요. 왼쪽에 있는 이 개구리 무늬 이 신발은 30달러 이쪽 저쪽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왼쪽 게 한 평균적으로 한 5달러 정도 더 비싼 신발인데, 왜냐면 왼쪽 거는 앞쪽에 단단한 그 안전화 같은 그런 구겨지지 않는 뭔가가 들어 있습니다. 쇠 같기도 하고, 네, 아무튼 절대 구겨지지 않아요. 네, 앞쪽으로는 뭐가 들어갈 일은 없겠습니다. 모터사이클 탈 때 기어 변속할 때도 약간 편할 것 같고, 바닥에도 그런 게 있다고 하는데, 바닥은 이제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는 잘 느낌은 오지 않아요. 근데 바닥에도 못이 안 들어간다고 그렇게 광고를 하고 있거든요. 네, 아무튼 단화 같은 안전화, 네, 그런 느낌입니다. 이제 모양이 이제 약간 그 위장무늬라 우리나라에서는 신고 나가면 <laughs> 이 바지까지 깔맞춤하면 정말 전투화 대신 단화 신고 나온 예비군 훈련 나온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왼쪽 게 30달러고요. 오른쪽 거는 25달러 선인데, 이 딱 둘 다 신었을 때 착용감은 사실 저는 오른쪽 게 훨씬 더 좋았어요. 왜냐면 발볼이 넓습니다. 요즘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발볼이 굉장히 넓은 사람이거든요. 근데 저보다 더 넓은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에 가갖고 운동화를 신으면 가장 불편한 게 사실 발볼 넓은 신발이 요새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신발 살 때마다 어쩔 수 없이 저는 약간 트레킹화나 아웃도어 슈즈 쪽으로 가게 되더라고요. 왜냐면 일반적인 단화나 조깅화 이런 거로 구매하려면 발볼이 약간 불편함을 감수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이 왼쪽 제품도 그렇고 오른쪽 제품도 그렇고 발볼이 일단 굉장히 편해요. 발볼이 넓어서. 특히 이 왼쪽 제품보다 오른쪽 제품이 발볼이 굉장히 넓더라고요. 네, 신발을 구매를 이렇게 하다 보면 발볼도 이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신발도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건 없었는데 발볼이 조금 넓은 편인 제가 딱 신었을 때 너무 편한 거예요, 신발이. <laughs> 네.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밑창이 굉장히 막 올록볼록 돼 있고 그 고무의 재질이 좀 부드러워요. 그래가지고 잘 미끄러지지도 않을 것 같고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네. 근데 이 제품이 25달러 이쪽 저쪽이니까 이 가격이면 이 정도 품질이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가격 대비 성능은 좋은 신발인 것 같아요. 제가 구입한 이 신발이 사이즈가 43 사이즈인데 미리수로 따지면 제가 275mm를 신는데 조금 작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신발은 저보다 발이 조금 작은 아버지한테 선물로 <laughs> 보내드릴 생각이고요. 왼쪽은 44 사이즈를 제가 구매했는데 저한테 아주 딱 맞습니다. 네, 275mm 44 사이즈. 그 미국 사이즈로는 9.5 사이즈가 저한테 딱 맞는데 얘가 9.5 사이즈고 얘가 9 사이즈인데 얘가 275 신는 저한테는 조금 작더라고요. 둘 다 사이즈는 아주 정확하게 나온 거예요. 제가 9 반을 신는데 이 왼쪽 신발이 굉장히 편하게 딱 맞으니까 사이즈는 정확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이 소재도 아주 튼튼하고 두껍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. 무엇보다도 밑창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네, 아주 튼튼하게 위까지 감싸는 탄성도 좋고, 이렇게 낚시를 다니다 보면 이 앞에 고무가 이제 물에 자주 닿다 보면 이렇게 바깥으로 벌어지거나 <laughs> 뒤쪽이 이렇게 벌어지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데, 이렇게 확실하게 처음부터 위까지 이렇게 말아 올려주니까 저는 굉장히 <laughs> 마음에 듭니다. 왼쪽 신발은 제가 약간 그 화면에서 보던 것보다 조금 더 우리나라 그 개구리 <laughs> 문양이라 약간 좀 그렇죠. 차라리 그냥 단색으로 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아무튼 네, 앞에 이렇게 단단하게 뭔가 씌워져 있어 가지고 모터사이클 기아 변속할 때도 좋을 것 같고 그렇긴 한데, 이거를 신고 제가 낚시를 자주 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네, 아무튼 뭐 가성비는 제가 알리에서 신발을 처음 구매해 봤는데 이 정도의 퀄리티라면 저는 앞으로 낚시나 뭐 트레킹화는 다 알리에서 구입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른쪽 신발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네, 가격이 많이 그 천차만별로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요. 싸게 배송비 잘 확인하셔서 한번 낚시 갈 때 신을 신발이 마땅하게 없으신 분들은 한번 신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이 사이즈 미스가 나서 다시 주문을 했어요. 제 사이즈로. 콜롬비아 트레킹, 여름 트레킹화 작년에 구입할 때 제가 13만원 정도 주고 구입했는데 오프라인 매장에서요. 그 돈이면 저는 이거 4켤레를 사겠습니다.